저는 이번에 코치 오브 코리아에 참여하면서 사실은 어, 상대를 위하는 것을 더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해서 처음에 참여했는데 사실 이 과정을 통해서 저를 더 많이 돌아보고 저를 더 많이 사랑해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시간들을 경험하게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많이 행복해졌고요. 지금 이제 가지고 있는 이 행복함들을 어, 자꾸 흘려보내서 더 많은 분들을 행복하게 해주시, 해보, 해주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함께 참여 중이신 코치님들의 감동적인 스토리 그리고 그 삶의 이야기에서 많은 감동과 영감을 얻었습니다. 저도 함께 배우면서 성장하는 시간이었습니다. 이끌어주신 멘토 코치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.
아, 제가 뭔가 부족했고 뭘 더 해야 되겠고 어, 어떤 노력을 더 해야 될지 분명히 알 수 있는 기회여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시간이 갈수록 오디션이라는 걸 잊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오디션에서 정해준 그런 프로그램 외에 다양한 것들을 이제 국제코치연합과 하면서 즐기게 된 것 같아요. 이 시간을 내 일상으로. 그래서 오늘 이 차 평가도 평가라고 얘기하지만 충분히 즐기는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하고, 마지막까지도 이 즐기는 마음 이어가고 또 그 즐김 안에서도 어, 같이 하면 가치가 오른다는 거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오늘 이 긴 시간 동안 코칭도 하고 코칭도 받고 그다음 강의도 듣고 강의를 하면서 어, 정말 많이 성장했던 그런 시간들을 가진 것 같고요. 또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신 국제코치연합 대표님을 비롯해서 여러 소장님께 감사 인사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저에게는 하나의 어, 크나큰 산을 한번 좀 넘은 기분입니다. 그리고 산을 넘은 다음에 또 이제 좀 숨을 좀 들이쉬는 지금 시간인데, 일단은 저한테 되게 고맙다라고 좀 얘기를 하고 싶고요. 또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무언가를 좀 시도하고 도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그렇게 해보셨으면 좋겠고요. 또 코칭이나 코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, 내년에도 아마 코칭 오디션을 할 겁니다. 꼭 참가하셔서 자기 자신을 증명해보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